자, 발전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이 문제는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로 풀 수가 없는 문제예요. 이 문제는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로 풀 수 없는 문제다. 자, 무엇을 경험해야 되냐면 바로 이 두 번째 줄에 이 식을 경험을 해야 돼요. 자, 이 식을 A, B는 자, 괄호로 묶어주면 B 플러스 A 곱하기 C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양변을 A분의 B로 나누어 주면, 아, A 곱하기 B지. A 곱하기 B로 양변을 나눠주면 좌변은 약분이 돼서 일이 되고 우변은 바로 에이비 분의 A 더하기 B 괄호 곱하기 C 이런 모습이 된다는 것을, 자, 얘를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는 것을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이 상, 이 상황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 개념을, 자, 여기서 이제 자, 삼의 A 제곱이 K의 C 제곱일 때, 자, 이 A 제곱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삼은 K의 A분의 C 제곱이 되고 오의 B 제곱이 K의 C 제곱일 때 B 제곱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오는 K의 B분의 C 제곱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지금 좌변끼리 곱해주고 그리고 우변끼리 곱해주면 좌변은 삼 곱하기 오가 되고 우변은 K의 A분의 C제곱 곱하기 K의 B분의 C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좌변은 십오라고 쓰고 우변은 밑이 K로서 똑같으니까 K 지수 자리에 A분의 C 플러스 B분의 C라고 써주면, 자, 십오는 K, 자, 이제 얘를 통분해주면 에이비분의 비씨 더하기 에이비분의 에이씨라고 이렇게 써서, 자, 십오는 K의 에이비분의 에이비분의 에이씨 더하기 비씨라고 쓴 다음에, 자, 십오는 K의 에이비분의, 자, C로 묶어주면 분자를 A 더하기 B 곱하기 C가 돼서, 자, 이 부분이 아까 전에 처음에, 자, 이걸 반드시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이 부분이 돼서 바로 십오는 K의 일 제곱, 즉 K는 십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